그렇게 조금 뭔가 이상한 기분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에 거실에 나왔더니 할머니가 심각한 얼굴로 앉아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예, 아무래도 나라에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다. 새벽 꿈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나고 불이 나더라. 할머니, 나도 새벽에 음성을 들었어요. 하면서 대화했었습니다. 북한의 오물풍선 사건을 보니 생각납니다. 제가 대학생 때 할머니, 저희 엄마, 아빠, 저까지 3대가 모여 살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새벽이면 할머니는 할머니 방에서, 엄마는 엄마 방에서, 저는 제 방에서 각자 새벽 기도를 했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제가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환상이 보였습니다. 환상이 뭐냐면 눈은 분명히 감고 있는데 뇌 속에서 영화보다 더 선명한 장면이 보이는 것입니다. 당시 무슨 장면이었냐면 한반도 지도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북쪽에서 미사일을 쏘아 올렸는데 그게 남쪽의 바다에 떨어지면서 물기둥 불기둥이 함께 확 솟아올랐습니다. 그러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라. 또 말로 형용할 수 없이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솔직히 아무리 제가 평소에 기도를 한다 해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까지는 조금 생소하게 느껴졌었습니다. 저도 당시에는 20대였던지라 해봤자 저와 가족을 위해 기도하지 나라까지는 잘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조금 뭔가 이상한 기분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에 거실에 나왔더니 할머니가 심각한 얼굴로 앉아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예, 아무래도 나라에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다. 새벽 꿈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나고 불이 나더라. 할머니, 나도 새벽에 음성을 들었어요. 하면서 대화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가슴 아프게도 연평도 해전이 일어났습니다. 2010년 11월 23일 오후 2시 반경에 북한이 아무런 선전포고도 없이 남한 연평도를 향해 포격했고 국군 장병과 민간인들까지 희생이 발생했습니다. 저는 할머니와 함께 뉴스를 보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특히 내 또래의 군인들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저들의 부모들은 한평생 어찌 사나 생각하며 많이 울었습니다. 내가 더 기도를 간절히 했다면 저들이 안 죽었을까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은 도대체 왜 못된 자들을 살려두실까? 신이 있다면 저 북한 지도자들, 사람들을 굶겨가면서 전쟁만 일삼는 저 나쁜 놈들을 왜 당장 심판하지 않나? 하나님은 이 세상의 나쁜 놈들을 왜 당장 처단하지 않으실까? 나쁜 놈들 확 죽여버리면 선한 세계가 될 텐데 왜 그리 안 하실까? 고민을 깊게 할 때 저희 목사님께 10대 때부터 들었던 예수님의 이야기가 그제서야 와닿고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그 배경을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이스라엘 유태인의 역사를 보면 눈물겹습니다. 꼭 우리나라 같습니다. 너무 잘난 나라들 사이에 있는 조그만 나라라서 식민지 생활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일단 이집트에서 포로 생활하면서 죽어라고 피라미드 노역에 동원됐었죠. 피라미드 짓다가 유태인들이 엄청나게 죽었다고들 하죠. 또 아시리아 제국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망하기도 했었고 바빌로니아 제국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나라 땅에서 일제 식민지 생활을 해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스라엘은 바빌로니아 제국으로 국민들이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했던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를 바득바득 갈았겠죠. 그 힘들었던 와중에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희망을 외쳤고 그때 썼던 말씀이 구약 성서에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분명히 나를 만나게 될 것이며 나는 너희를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다. 다시 너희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나 여호와를 섬기는 종들은 내가 도울 것이고 내 원수들에게는 내가 분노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불을 가지고 올 거고 그의 수레는 회오리바람 같고 무서운 분노를 터뜨리고 화염으로 책망하고 불과 칼로 모든 세상 사람을 심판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연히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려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눈에 보이게 아주 군대를 끌고 불과 칼을 들고 올 줄로 알고 기다렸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주변국들을 다 죽여버리고 이스라엘만 남아서 다 차지하게 될 줄 알고 하나님을 기다렸었습니다. 그런데 온 게 누구십니까? 저 베들레헴 촌구석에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평화의 예수님이 오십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이 나다. 모세가 너희 중에 예언자를 세울 거니까 그의 말에 순종하라고 했었지. 그게 바로 나다 하면서 사람들 앞에 데뷔하셨어요. 자, 사람들 앞에 나타난 예수님. 과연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렸던 구약 때 예언되었던 신의 형상이었을까요? 아니요. 신이면 사람들이 잘 따라갔겠죠. 왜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완전히 100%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도 써 있습니다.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 사람이신 메시아 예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 말 듣고 하나님 믿으면 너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전까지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 있나 구약 성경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단한 다윗도 솔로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시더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흔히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잖아요. 지금 2000년이 지나니까 그게 이제야 좀 자연스럽게 곱게 들리는 겁니다. 굳이 제가 비유를 하자면 만약 제가 우리 하나님 자기 여보라고 부릅시다 라고 주장한다면 전혀 미친년이다 하겠죠. 당시에 예수님 설교 듣는 자들의 기분이 바로 그런 기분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땠겠습니까? 당대 최고의 또라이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이단의 괴수, 이단의 우두머리, 온 이스라엘을 소동케 하고 요동케 하는 자, 신성 모독하는 자, 이게 예수님 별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했고, 대제사장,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사님이죠. 예, 그 사람이 자기 옷을 찢으면서 저 예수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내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라고 합니다. 쉽게 생각해 볼게요. 북한에서는 김일성 모독하는 놈이 최고 죽일 놈인 거 아시죠? 제가 만약에 북한에 가서 김일성이 내 아빠다 하고 돌아다니면 저 당장 총살이겠죠. 종교 국가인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가 최고 죽일 놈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서 나고 자란 인간 예수님이 하나님이 자기 아빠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창녀 어부들에게 내 말 믿고 따라오는 너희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니까 당대에는 최고 미친놈이었던 겁니다. 니네 아버지가 목수 요셉이고 네 어머니가 마리아인 걸 내가 뻔히 아는데 네가 감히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신성 모독하느냐. 당연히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돌을 던져요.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이 연쇄살인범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죄가 당시엔 연쇄살인범과 같은 무게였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에 최고의 저주형이었던 나무에 달리는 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가 또 뭐 때문이라고요? 역시 또 영과 육을 헷갈려서였던 겁니다. 예수님이 말한 건 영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따르면 너희들의 영도 하나님의 아들 된다 였던 건데 그 당시엔 그걸 육신에 해당하는 말로 오해했던 겁니다. 네 아버지가 목수 요셉이잖냐. 왜 거짓말하냐 이렇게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생을 보면 하나님이 안 믿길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면 예수님 괴롭히는 이 나쁜 놈들을 당장 죽여버려야지. 십자가에서 당장 내려 구해줘야지. 왜 그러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입장도 한번 볼게요. 신이 있다면 이스라엘이 그렇게도 자기 나라를 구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아 진짜 구름 타고 좀 내려와서 무력으로 싸워서 구해줘야지. 왜 그리하지 않았을까? 자, 그 이유는 먼저는 평화롭게 해결하고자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죄 짓는 자들에게도 회개할 기회와 시간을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력을 먼저 쓰지 않고 평화의 방법을 먼저 쓰십니다. 약한 나라로서 고통스러워하던 이스라엘에 예수님을 보내서 종교적으로 선진적인 가르침을 주어서 그 가르침을 주변국으로 전파하게 해서 세계를 평화롭게 만들 계획이셨겠죠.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식민지 때도 김구 선생님이 대한민국에게 문화의 힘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염원하셨습니다.
실제로 몇십 년이 지나서 대한민국이 문화의 힘이 생기니 국격이 높아졌죠. 국가의 영향력이 세지면서 선진국이 되어가고 있죠. 김구 선생님도 아는 이 방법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도 예수님을 통해서 더 발전된 종교 문화를 가르치고 이스라엘과 주변국까지 서서히 변화시킬 목적이었겠죠. 그러니 만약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잘 받아들였다면 문화와 종교의 최고 강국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했어야 자기들이 기도했던 대로 자기도 살고 또 주변국들도 살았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끝까지 고정관념 때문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신으로서 내려와서 다 해결해 줄 거다라는 이 고정관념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과거를 보면서 지금 현대에 사는 우리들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신이 있다면 왜 나쁜 놈들을 처단 안 하나? 왜 전쟁과 도발을 일삼는 나쁜 나라들 그리고 나쁜 사람들을 왜 당장 심판하지 않나? 이건 우리의 짧은 생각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평화로운 방법으로 말씀으로 깨닫도록 우리부터 계몽하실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 때처럼 우리 주변의 가장 작은 사람을 통해, 겉보기엔 가장 죄인 같은 사람을 통해 우리를 계몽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게 계몽된 자들을 통해 서서히 주변국으로 평화와 사랑이 펼쳐져 나가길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들으시는 분들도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